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야, 스파르탄이 이렇게 많이 달리나요? 지금 여기서 이 나무에서 한 2kg 정도 따낸 거거든요. 맛. 제가 가지고 있는 나무 중에서 맛이 제일 좋아요. 물론 여러 가지 있는 건 아닌데 다른 거하고 섞여 들어갈까 봐 겁을 낼 정도예요. 그전에 우리 친구가 이 스파르탄을 팔고 재구매가 이루어져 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조생종이니까 이 스파르탄을 팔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재구매가 들어와서 이쪽에는 이 블루크럽인가 뭐 이거를 팔았나 봐요. 그랬더니 왜 먼저 뻔하고 맛이 틀리냐고 그렇게 항의를 아주 아주 고생을 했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아, 스파르탄이 그런 거구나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고, 친구가 이제 뭐 좀 줄이면서 저한테 좀 줬거든요, 이 나무를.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그 스파르탄 위주로 다 재배를 하려고 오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블루크롭이 왔는데, 그 중에 몇 그루가 섞여 왔어요. 근데 표시가 잘못돼 가지고 이제 또 이제 어떻게 해서 심다 보니까 스파르탄 일로 딸려왔는데, 진짜 저는 이게 그렇게 많이 달리는 걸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저 말씀 늘 가끔 드리지만은 갈색 날개 매미충 때문에 그 갈색 날개 매미충이 그 알을 까놓은 거, 그 부분은 전부 그러니까 뭐 결과지라도 잘라냈거든요. 잘라내다 보니까 정말 얼마 안 달려요. 근데 올해는 정말 많이 달렸어요. 그렇다고 10kg 뭐 이렇게 달린 건 아니고요. 이게 얼마나 될까요? 저쪽에 게 한 2kg 땄고요. 여기도 한 2kg 따냈는데 저쪽 게 많이 달렸어요. 근데 이쪽은 좀 덜 달렸는데, 이 블루베리 농사가 제일 힘들다라는 게 따기 힘들어서잖아요. 따기 힘들어는 거. 그런데 저는 생각이 좀 다르거든요. 블루베리 전업농도 아닌 사람이 이러는 게 좀 여러분들 뭐 블루베리 아주 박사님들이 보시기에는 참 못마땅하시겠지만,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는 이거 물 한 번도 안 줬고요, 올해도요. 그 전에 친구가 4월 달부터 유안을 종이컵으로 반 정도씩 주라고, 왜 주는 건데, 아, 주면 좋아. 그래서 또 유안을 주면 좋대요. 유안도 사놓긴 사놨어요. 근데 어떻게 하다가 못 줬어요. 주지를 못했는데, 야, 진짜 비가 이제 올해 자주 와서 그런지, 열매도 진짜 굵고요. 많이 달렸고요. 이러면은 굳이 다른 거보다 이 블루베리보다 더 좋은 농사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제가 자신하는 부분이 뭐냐면요. 지금 여기가 두 송인데 몇 개, 한 서너 개씩 땄잖아요. 이거를 찾으면은 제가 아직은 못 찾았어요. 아직은 못 찾았는데 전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꽃 한 송이에서 열매를 한 7, 8개, 그 정도 다르면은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다 익게 거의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. 그러면은 따는 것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라면은 진짜 해볼 만한 거거든요. 한번 이쪽 거로 블루크럽 가지고 예를 들어 볼까요? 지금 이런 식으로 됐다고 했을 때요. 이것도 꽤 굵고 맛도 괜찮더라고요, 올해는. 되게 우리 친구 그 전에 하는 거 보면은 이런 정도? 또 어떤 건 여기서부터 쭉 달려 있어요. 저 올해 적과 안 해준 거거든요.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겨우 꽃눈이 있는 거 반가워서 그냥 막 그런 정도로 어떻게 겨우 해고 그랬는데, 그래도 이 정도로 달려주고, 아마 요런 정도로 달려주면 거의 일시적으로 따낼 수 있지 않을까. 이 블루크롭만 해도 이 열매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파르탄만은 못해요. 그래도 굉장히 굵어요. 굉장히 굵은데 맛은 어떠냐? 이거 한번 맛볼까요? 맛도 좋아요. 근데 왜 이 블루크롭을 스파르탄으로 바꾸려고 하느냐면요. 얘는 이제 익어가기 시작해요. 이 스파르탄은 좀 많이 달라서 이제 거의 끝나거든요. 근데 작년에 그렇게 고생했는데 크레절 걸어놓고 방교망도 사놓는데 쳤다 걷고 하는 게 엄두가 안 나서 못 쳤어요. 근데 작년에 이제 보니까 7월 12일 날 직박구리가 오더라고요.
그러니까 앞으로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직박구리가 와서 이거 가만 안 내둔다는 얘기죠. 그래서 7월 10일 정도면은 이 스파르탄 수확이 완전히 끝나거든요. 그래서 이 스파르탄으로 해서 할까 궁리 중인데 그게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묘목을 사서 그렇게 해서 심으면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, 저는 지금 이 도장지 이걸 전제로 접수로 다 이렇게 냉장 보관했다가 내년 3월경에 요런 데 아니면은 이렇게 밑에서 나오는 요런 데서 접을 붙여볼 생각이거든요. 그럼 이거를 이 굵은 거를 다 교체하려면 몇 년 걸릴 것 같은데 단계적으로 하면은 그래도 되지 않을까. 그렇게 하는 게 어떨까. 이걸 그대로 살려놓고 방조망을 쳐서 이렇게 잘 할까? 또 나름대로 해보면 또 그게 또 문제가 있어요. 아, 참 없는 사람의 그 서름일까? 그런 거예요. 야, 이것 좀 방조망 좀 쳐! 조리망 쳐! 이렇게 하고 또 팍팍 질러줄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, 이게 없는 사람들은 그게 절대 안 돼요. 야, 밤새도록 궁리해도 뭐 이걸 어떻게 할까, 어떻게 할까? 그러다가 말거든요. 아, 또 쓸데없는 게 한참 했네. 블루베리 수확을 하면서 양이 많아야 좀 팔아주십시오 하지. 지금 오늘 주문 받은 거 그거나 채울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뭐 하여간 뭐 다른 데까지 따봐야죠 뭐. 아, 근데 이 진짜 방치농업이라 할 정도로 그냥 풀만 한번 깎고 봄에 전지 한번 했고 풀 한번 깎고 끝이에요. 근데 또 이런 도장지는 또 이렇게 엄청나게 커대네. 아, 블루베리 전업농 하시는 분들, 그렇다면 이게 맛이 그거만 못할까요? 아니요. 더 좋아요, 맛. 자연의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. 반박하실 분들 많으시겠지만 모르겠어요. 저는 그렇게 그 다른 분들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들여서 할 만큼 블루베리 농사를 지을 만큼 시간이 없거든요, 저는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방치농업을 하는데 예전 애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잘 내줬네요. 갈색 날개 매미충만 잘 잡아가지고 요 정도 크기로 해서 한 5kg씩만 따도 그냥 저냥 또 짭짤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참고가 되신 분이 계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